우리은행, KB국민은행, NH농협은행에서 3,875억 원에 달하는 대규모 부당대출이 적발됐는데요. 이에 대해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은 은행 자원을 본인 등 특정 집단의 사익을 위한 도구로 삼아 부당대출 등 위법 행위 및 편법 영업을 서슴지 않았다며 실효성 있는 내부 통제 구현, 건전성 리스크 관리 강화, 자율쇄신을 통한 조직문화 개선을 위한 세부 방안을 마련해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특히 금감원이 세 은행의 부당대출 등 위법 사항을 엄정 제재하고 모든 금융지주 은행에 자체 점검 계획을 제출받기로 하면서 금융권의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. 5일 금융감독원 2024년 지주·은행 등 주요 검사 결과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우리은행, KB국민은행, NH농협은행에서 3,875억 원에 달하는 대규모 부당대출이 발생했습니다. 우선 지난해 9월 말까지 취급한 우리은행의 부당대출 규모는 2,334억 원에 달했습니다. 특히 우리은행의 경우 손태승 전 회장 친인척 관련 부당대출은 380억 원을 추가 적발해 총 780억 원으로 늘었습니다. KB국민은행에서는 영업점에서 팀장이 시행사 브로커의 작업대출을 도와 허위 매매 계약서 등을 기반으로 대출이 가능한 허위 차주를 선별하고 대출이 쉬운 업종으로 변경하도록 유도하는 방식으로 892억 원 규모 부당대출을 했습니다. NH농협은행에서는 영업점에서 지점장과 팀장이 브로커 차주와 공모해 허위 매매 계약서를 근거로 감정평가액을 부풀리거나 여신한도 전결기준 회피를 위해 복수의 허위 차주 명의로 분할해 승인받는 등 649억 원 규모 부당대출을 했습니다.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은 검사 결과에 대한 기자 설명회에서 은행권에 낙후된 지배구조와 대규모 금융사고 등 심각한 내부 통제 부실이 재차 확인됐다며 지주회장 중심의 의사결정 체계가 공고하고 상명하복의 조직 문화가 만연해 내부 통제가 제대로 작동하기 어려웠다고 판단했습니다. 이사회는 인수 합병 등 중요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를 제대로 제공받지 못하는 등 경영진에 대한 견제 감시 기능이 제한됐다고 봤습니다. 또 금융사는 금융사고를 축소하거나 사고자를 온정주의적으로 조치함으로써 대규모 금융사고가 반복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다고 비판했습니다. 이 원장은 금융회사가 단기 성과주의를 지양하고 지배구조 선진화, 건전성 리스크 관리 중심 영업 및 엄정한 조직문화 확립 등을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하도록 유도하겠다며 조직문화 개선을 위한 세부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금감원은 세 은행의 부당대출 등 위법 사항을 엄정 제재하고 모든 금융지주 은행에 자체 점검 계획을 제출받을 계획입니다. 이에 따라 금융권에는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. 이미 자체적으로 내부 통제 기준을 강화하는 등 선제적 조치에 나섰으나 금융당국의 제재 수위에 따라 향후 업무에 차질을 빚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특히 우리금융의 경우 현재 추진 중인 동양 ABL생명, M&A 관련 금융당국 인가 승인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우리금융은 금감원 경영실태평가에서 최소 2등급을 유지하지 못하면 보험사 인수는 사실상 어렵습니다. 이에 대해 이복현 금감원장은 지난달 15일 동양 ABL생명에 대한 우리금융 자회사 편입 심사 신청이 들어왔다며 이 건에 대해서는 원칙대로 처리하고 싶고 이번 달 중으로 금융위에 송부해야 금융위가 다음 달 내에 판단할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.